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아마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오늘 칠판 판서로 또 주일 예배 때 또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성경학교 잘 다녀오셨죠? 피곤하지요? 여러분 왜 1시에 자서 5시에 일어나가지고 막 선생님들을 괴롭힙니까? <laughs> 좀 일찍 주무시고 좀 늦게 일어나지. 여러분 성경학교 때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아이스크림 먹는 거? 또 뭐가 재밌었어요? 야식. 야식. 또 재밌었던 것도 없어요? 별 보러 가는 거 또 뭐 있어요? 물놀이. 네, 영승이 뭐가 재밌었어요? 어떤 거요? 아, 잘 안 들립니다. 네, 여러분 알겠어요. 저희가 성경학교 기간 동안 아주 재밌는 시간들이 많았지만 우리는요 말씀이 남아야 돼요. 너무 재밌는 시간이 많았지만 그 시간들 재밌는 물놀이가 남으면 안 되고 말씀이 남아야 돼요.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마지막 오늘 또 3강으로 드릴 텐데 오늘 3강 말씀에 여러분이 최대한 집중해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저희 성경학교를 보면 큰 주제가 하다라는 주제가 있었어요. 하다. 네, 하다라는 주제가 있었는데 여러분 저희가 1강 때 무슨 말씀을 들었죠? 뭘 하자고 했죠 우리가? 뭐예요? 맞아요. 그래서 1강 때는 우리가 예배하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만 예배하자 했죠? 우리가? 맞아요. 오직 하나님만 우리가 예배하자고 그렇게 했어요. 그럼 2강 때는 저희가 뭘 하자고 했죠? 뭘 회복하자 했죠, 여러분? 기도하자. 우리가 기도를 회복하자라고 했어요. 여러분 하다 이렇게 같이 갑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3강 때 볼 말씀은 우리가 뭘 해야 되냐? 바로 맞아요. 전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그러면 오늘 말씀에 뭘 전하라고 하는 걸까? 우리가 뭘 전해야 되는 걸까? 라고 말씀에서 좀 답을 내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모든 사람은 있잖아요. 모든 사람은 성경 말씀에 보니까 한 명도 예외 없이 한 명도 빠짐없이 모든 사람은 창세기 3장에 하나님을 떠났다고 돼 있어요. 맞아요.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모든 사람은, 로마서 3장에 보니까 모든 사람은 한 명도 빠짐없이 하나님을 떠나고 죄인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때부터 뭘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맞아요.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부터. 왜 그럴까요?
약속의
하나님을 떠나서 예배가 뭔지도 몰라요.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게 된 거예요. 사람들이 하나님이 누구신지도 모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도 모르고, 하나님을 예배함이 뭔지도 모르고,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모든 영적인 힘을 잃어버린 거예요. 근데 이 예배를 하는 게 원래는 뭐라고 했죠? 바로 오늘 아까 여러분이 크게 읽으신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니까 원래 인간의 창조 목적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였어요. 자, 이사야 43장 21절을 우리 큰 소리로 다시 읽어볼게요. 자, 성경책 모두 펴주시고 이사야 43장 21절 다시 한번 우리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셨는데 누구를 위해 지었다고요? 나를, 하나님을 위해 지으셨대요. 하나님 본인을 위해. 그래서 뭐 하게 하려 한다고? 찬송하게 하려 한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셨는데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예배함을 놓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모든 사람을 하나님을 떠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학교 가면 누구 있어요?
친구들, 선생님.
맞아요. 여러분 학교 친구들이 있죠. 여러분 그러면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친구들도 다 똑같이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여러분에 있는 학교 친구들, 여러분 어디 초등학교 다닙니까? 농성초등학교, 뭐 제석초등학교, 봉손초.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학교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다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러면 여러분 학교 친구들도 다시 누구를 만나야 돼요, 여러분? 맞아요. 하나님을, 여러분 학교 친구들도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만 하나님을 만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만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여러분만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여러분 학교 친구들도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학교 친구들도 뭘 회복해야 될까요?
여러분 학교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맞아요. 예배를 회복해야 돼요. 왜 예배를 회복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맞아요, 창조 목적이기 때문에 여러분 모든 학교 친구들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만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게 원래 지어진 원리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여러분이 학교 다니면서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여러분 뭐 해야 될까요? 맞아요. 여러분 공부도 해야 돼요. 또 뭐 해야 될까요, 여러분? 자야 돼요. 여러분 뭐 잠도 자야겠죠. 여러분 뭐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교육도 받아야겠죠. 그리고 여러분 뭐 해야 돼요? 여러분 키도 커야 돼요. 여러분 뭐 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게임도 해야 되죠. 여러분 뭐도 해야 되죠. 밥도 먹어야 되죠. 잠도 자야 되죠. 근데 여러분이 진짜 해야 될 게 뭐냐? 여러분이 있는 학교 있죠. 여러분 이 학교에 여러분 판사할 때 여러분 학교 이름을 딱 써보세요. 여러분 학교 딱 써보세요. 아니 여기 적고 있는 여러분 노트에 한번 학교 이름을 적어보세요. 여러분 그 학교 있잖아요. 여러분 뭐 예를 들어서 어디 어디 초등학교. 여러분 어떻게 입학하게 됐습니까? 그 초등학교. 그냥 입학했죠. 태어나 보니까 요 동네에 살게 되고, 태어나 보니까 이 집에 살게 되고, 태어나 보니까 요 아파트에 살게 되고, 요 주택에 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가까운 학교를 가고, 그렇게 간 것 같죠. 이사했어요. 알았어. 이사를 하니까 거기 학교가 있네. 그래서 그 학교를 가게 되고. 근데 여러분이 다니는 학교는 그냥 간 게 아니라 여러분 누가 보내신 걸까요? 맞아요. 여러분이 다니는 학교는 여러분이 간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시고 하나님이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다니는 학교는 내가 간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먼저 보내셨구나. 그래서 이 학교에서 여러분이 뭐 해야 돼? 이 학교를 두고 우리 2강 말씀에 뭘 배웠죠? 기도를 배웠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학교를 두고 기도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그냥 학교를 오고 다니는 게 아니라 학교를 두고 기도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진짜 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 여러분이 받은 복음을 전하는 게 여러분이 진짜 해야 될 일이에요. 여러분, 내가 해야 될 일은 밥을 먹고 공부를 하고 학원을 가고 학교 선생님 말씀을 잘 듣고 뭐 축구를 하고, 그게 우리가 해야 될 게 아니라 여러분 진짜 해야 될 게 뭐라고요? 복음을 전하는 게 여러분이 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아, 나는 복음을 전하는 인생이구나. 오늘 3강 제목이 전하다였어요. 여러분, 우리가 뭘 전해야 되죠? 바로 이 여러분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기도하는 비밀을 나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친구들에게 전하는 그런 비밀. 그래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갖고 있는 한 가지 정체성이 있어요. 바로 뭐냐? 여러분, 우리는 바로 어린이 성경학교 말고요. 어린이 선교사예요. 선교사. 여러분, 나는 어린이 선교사다. 나는 복음을 전한 사람이다. 여러분이 이걸 딱 붙잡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나는 누구라고요? 어린이 선교사. 자, 목소리가 작습니다. 우리 다시 크게 해보겠습니다. 나는 누구라고요? 어린이 선교사다. 그래서 아, 나는 어린이 선교사다 라고 딱 붙잡고, 그래서 오늘 메시지 후에 여러분 파송하는 시간도 있어요. 알아요? <laughs> 여러분 파송장도 주고 이제 선교사로 여러분 학교 현장에 파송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 나는 이 비밀들을 전달하는 어린이 선교사구나 라고 딱 붙잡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이번 시간은 우리 또 성경학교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려고요. 감사하는 시간. 여러분, 성경학교 말씀은 오늘 3강으로 마무리되지만 우리 이 성경학교 진행되는 동안 정말 감사하는 분들이 있죠. 여러분, 누가 제일 감사합니까? 여러분, 자, 집중해보세요. 1학년 여러분, 누가 제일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요? <laughs> 네, 자신들한테 감사하세요. 여러분, 첫 번째로 감사해야 될 거는 여러분 한번 뒤를 보세요. 뒤를. 여러분, 누가 계세요? 선생님. 또 여러분 옆을 보시면 우리 선생님들 계시죠. 여러분, 선생님들이 성경학교 오셔가지고 그냥 온 게 아니에요. 모두 여러분 휴가를 내시고 여러분 쉬고 싶은데 쉬지도 못하고 여러분들 위해 다 헌신하셨어요. 여러분 밥 누가 해줬어요? 선생님들이 다 해줬잖아요. 여러분 잠 누가 재웠습니까? 야식은 누가 줬어요? 선생님들이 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선생님들을 향해서 다 뒤를 보라보세요. 옆을 보시고 감사의 우리 박수로 감사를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두 번째로 감사할 분이 있습니다. 우리 성경학교를 또 무사히 이끌어 주시고 또 예배의 주인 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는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큰 박수로 우리 감사의 고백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받은 말씀 가지고 우리 학교 현장에서 예배를 전달하고 말씀을 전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받은 말씀 가지고 또 현장에서 우리 친구들이 학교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어린이 선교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성경학교 기간 동안 받은 세강의 말씀들을 이 친구들이 간직하여 하나님의 다음 세대로 쓰임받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 지금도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